자, 이런 상황에서 한명숙 전 총리 건의 공소시효가 째깍째깍 다가오고 있죠. 박범계 장관이 묘수를 낸 거예요. 안녕하세요. 딱딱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박범계의 묘수, 임은정 검사 수사권 가지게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임은정 검사. 이 임은정 검사는 예전부터 검찰 내부를 비판하는데 주저함이 없었던 그런 검사님이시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임은정 검사가 검찰총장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자, 임은정 검사를 감찰반으로 옮겼습니다. 그때 또 많은 분들이 아, 드디어 감찰을 제대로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기대를 했었죠. 그런데 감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짜장 윤석열의 방해가 지속적으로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번 인사발령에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임은정 검사에게 수사권을 가지도록 서울중앙지검에 겸직을 할 수 있도록 인사발령을 냈어요. 자, 이 발령으로 임은정 검사에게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게 된 겁니다. 감찰반, 감찰연구원 직책은 수사권이 없었거든요. 자, 임은정 검사가 무섭긴 무서운가 봅니다. 자, 국회 법사위에서 이 박범계 법무부 장관에게 대정부 질의가 있었는데 김도읍 의원이 박범계 장관에게 질의를 합니다. 이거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검검사급 인사가 있었어요. 예. 그런데 여기에 상당히 흔하지 않는 어, 그러한 사례가 하나 발견이 됩니다. 지금 임은정 검사가 대검 감찰연구관으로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흔치 않게 서울중앙지검 검사 겸임으로 발령을 했어요. 이 이유가 뭐죠? 아니, 대검 연구관이 수사권을 갖기를 희망을 하면 다 그냥, 예? 수사권한을 줍니까? 물론 검찰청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다, 그- 다 그런 게 아니고 어, 이번 겸임 발령은 법에 근거해서 한 거.
아니, 그러니까 검, 그 법의 근거는 있는데 이렇게 꼭 집어서 임은정 검사를 중앙지검 검사 겸임으로 발령을 내는 자체가 이유가 뭐냐고요. 그러면 본인이 원했기 때문이다. 수사를 하기를. 맞습니까? <clears throat> 자, 결국은 한명숙 전 총리 위정교사 사건 감찰을 하는데 그 사건 기소를 위해서 인사발령이 냈다. 예?
그렇게 구체적으로 답변드리지 않았습니다, 의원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 당장 언론에서도 이 인사를 보고 의혹을 가지고 있어요. 임은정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고 이 사건 밀어붙일 것이다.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사건의 수사를 주로 맡았던 임관혁 검사가 서울고검에서 다시 광주고검으로 또 갑니다.
임관혁 검사는 원에 의해서 그렇게 지방 발령을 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임은정 검사가 검사로서의 기본적인 양식, 보편성, 그리고 균형 감각을 잃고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장관께서 제대로 보셨는지 아니면 우려가 현실로 나타날지는 지켜보겠습니다.
자, 김도읍 의원이 박범계 장관에게 왜 임은정에게 수사권을 줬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멘트. 우려가 현실이 되는지 두고 보겠습니다. 자, 김도읍 의원이 생각하는 이 우려가 뭘까요? 검찰이 위증, 가짜 증언을 연습을 시켜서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웠다라는 의혹. 네 명의 증인 중에 지금 세 명이 검찰에게 조작을 지시를 받고 연습까지 했다라는 증언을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한명숙 전 총리의 사건은 당연히 재수사가 되어야 되는 그런 일일 텐데 이걸 수사하는 것에 우려를 한다. 그렇죠. 우려스럽겠죠. 겁이 나겠죠. 조선일보, 중앙일보 일면 헤드라인에 임은정 수사권 가진 것에 대한 기사가 뜹니다. 윤석열을 정조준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굉장히 비판적인, 지금 정부, 박범계 장관, 이 사람들이 임은정에게 칼자루를 쥐어줌으로써 마치 없는 죄를 만들려고 하는 것처럼 헤드라인을 씁니다. 임은정 검사가 무섭긴 무서운가 봅니다. 자, 박범계 장관의 묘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임은정 검사에게 왜 중앙지검에 겸직을 할 수 있게 하면서 수사권을 쥐어주는 인사발령을 했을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됩니다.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임은정 검사를 감찰반으로 투입시킵니다. 그래서 검찰 내부의 감찰이 조금 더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겠다라는 기대가 생기죠.
그래서 이 한명숙 총리 건 이런 것도 감찰을 제대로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감찰반의 기능이 멈추게 됩니다. 자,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됐느냐? 짜장 윤석열이 말이죠. 징계를 받습니다. 정직 징계를 받았죠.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징계를 내릴 때 절차가 잘못됐다 이러면서 법원에다가 소송을 걸었어요. 법원이 받아들여 줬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징계위 하는 부분들 여기를 공격을 막 합니다. 그러면서 감찰반까지도 공격을 해요. 짜장 윤석열과 그의 일당들이. 그렇게 해서 감찰반의 기능을 마비시켜버립니다. 이들은 수사의 대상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니들이 감찰을 이상하게 했기 때문에 잘못된 징계 절차가 이루어졌고 법원에서 그거를 인정했기 때문에 감찰반 니들도 수사의 대상이 되어라. 이거였습니다. 자, 감찰을 해야 되는 감찰반이 수사의 대상이 되어버리니 일단 감찰 기능이 정지됐어요. 한명숙 전 총리 건 이거 삼월 되면 공소시효가 끝납니다. 윤석열이 노린 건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감찰반의 기능을 멈추게 해야 된다. 그러려면 얘네들을 감찰의 기능을 가진 조직이 아닌 수사를 받아야 하는 대상으로 바꿔라. 그러면 수사받는 동안 무슨 감찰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짜장 윤석열은 이들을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을까? 아닙니다. 수사의 대상으로만 만들어 놓고 감찰만 못하게 막아놓은 상태라는 거예요. 좀 이해가 되셨죠? 그동안에 감찰이 지지부진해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한명숙 전 총리 건의 공소시효가 째깍째깍 다가오고 있죠. 박범계 장관이 묘수를 낸 거예요. 임은정 검사에게 중앙지검 자리를 동시에 수행하도록 만들어주면서 수사권을 가질 수 있게 해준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꼼수가 아닌 묘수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법에 다 되어 있는 권한이라는 겁니다. 이게 임은정을 위한 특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검사들이 그런 식으로 일을 해왔습니다. 김도읍 의원은 마치 임은정한테 특혜를 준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김도읍의 저 주장은 억지예요. 억지. 겁이 나는 거죠. 임은정이라는 사람이 한명숙 총리 건을 제대로 수사하게 된다면 이거 털린다. 이거 털린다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정권을 가지고 있을 때 했었던 범죄 행위. 국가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 있는 검찰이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는, 멀쩡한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공작행위, 이게 드러날까봐 우려되는 것입니다. 자, 박범계 장관이 처음에 법무부 장관이 될 때 많은 분들이 우려했었는데요. 이제 언론에서 추미애 버전 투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추미애랑 똑같다. 어, 말 안 듣는다. 소통 안 한다. 검찰총장하고 대화 안 한다. 그냥 자기 갈 길 간다. 추미애랑 다를 게 뭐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데 보수 언론들의 이런 비판이 너무 좋죠. 추미애 투라고? 오, 박범계 임명 잘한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우리 뿜게 형님 너무너무 잘하고 계세요. 속이 시원합니다. 인사권을 행사하는데 뭐 주저함이 없어요. 거기다가 신현수 민정수석 가지고도 말이 많죠. 어, 댓글에서 신현수 민정수석에 대해서 좀 다뤄달라라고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다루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거 다룰 감이 안 돼. 자, 신현수라는 사람이 검찰 출신입니다. 민정수석 시켜주세요 라고 졸라요. 응? 검찰 출신인데 민정수석 시켜달라고? 아, 자기가 검찰과 청와대 사이를 정말 잘 조율을 하겠습니다. 그 전에 공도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청와대에서 민정수석을 시켜줍니다. 근데 이 사람이 민정수석으로 들어온 거에는 목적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 짜장 윤석열의 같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청와대에 들어가서 윤석열이 원하는 그런 인사, 이게 관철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겠다. 뭐 이런 미션을 가지고 청와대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박범계 장관하고 뭐 딜을 막 쳤는데 박범계는 음, 의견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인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인들하고 박범계랑은 다시는 뭐 얼굴도 보지 않겠다 이런 문자를 보내고 그걸 언론에 흘리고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모습들을 보면 검찰이 망해가고 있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윤석열의 레임덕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것저것 다 찔러보는데 되는 게 없습니다. 윤석열이 조급해지는 게 느껴져요. 신현수 민정수석이 그런 문자를 지인에게 보내고 이게 언론에 나가도록 만드는 것도 조급해. 조급함이 느껴져요. 이걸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 문재인 대통령의 레임덕이 시작됐다 언론에서 나팔을 불고 있지만 안 먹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지도 않는 작업으로 흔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게 건수가 다 약해요. 박범계라는 인물이 장관으로 들어왔을 때 윤석열은 좋아했어요. 어, 나랑 친분이 있는 사람이니까 어, 인사에 내 의견도 좀 반영해 주겠지.
개코나 일도 반영을 안 해주네. 임은정한테 칼자루도 쥐어주네. 아이고야, 이거 큰일 났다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로 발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신현수 민정수석건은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윤석열의 발악, 그 라인들의 발악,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표를 냈는데 청와대는 이렇게 반응을 했어요. 뭐 네가 결정을 해라. 뭐 며칠 동안 숙고의 시간을 줬는데 그래도 사표를 내겠다면 수리하겠다. 자, 이렇게 통보를 했어요. 그러자 신현수 민정수석은 청와대의 처분을 따르겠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꼬리를 내렸어요. 그건 뭐냐면 하라 그러면 그냥 할게요. 저쪽에 붙어봐야 별게 없다라는 거를 느낀 겁니다. 검찰 윤석열에가 붙어봐야 이거 안 된다. 그냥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민정수석 제대로 하라고 시키면 그냥 받고 하자. 꼬리를 내린 거예요. 여기에서도 윤석열의 레임덕이 느껴지죠. 윤석열을 따르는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들의 이탈이 계속되고 있어요. 이제 윤석열의 말이 먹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은 점점 불안해지겠죠. 검찰총장 임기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임기가 끝나고 내려오면 이제 수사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윤석열 라인이라는 사람들이 요직에 하나도 없네. 자기를 지켜줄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계속 한직으로 내려가. 그러니까 권력 좋아하는 일선 검사들이요, 윤석열 라인을 타려고 안 한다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윤석열이 불안하고 조급한 이유는 윤석열 본인이 검찰의 스타일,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힘이 떨어지면 주저없이 물어 죽입니다. 이게 지금까지의 검찰이었거든요. 자기도 그렇게 했었고 자기도 그걸 당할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슬슬 윤석열 눈치를 보면서 피하고 있다. 자, 이러니까 내가 총장 임기가 끝나고 나면 내 눈치를 보면서 슬금슬금 뒷걸음질을 치던 저 검사들이 내 목덜미를 물러 들어오겠구나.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검찰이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물어봤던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검찰은요, 의리 나발이고 없습니다. 힘 없어? 그러면 물어. 죽여. 힘 있어? 그러면 그냥 헥헥헥거리면서 아이고 저 좀 쓰다듬어 주십시오. 저 좀 승진 좀 시켜주십시오. 이러는 데가 검찰이에요. 자, 임은정 검사에게 수사권이 생겼습니다. 한명숙 총리 건 이거 반드시 진상규명해야 되겠죠. 국가가, 검찰이 조폭도 아니고 이런 짓을 저질렀다? 이걸 만천하에 알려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짓을 했었던 검사들 다 감옥 가야 됩니다.
윗선까지 다 털어야죠. 청와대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 전부 다 처벌받아야 된다. 그래야 국가의 정의가 바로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임은정 검사에게 수사권을 쥐어준 박범계 장관의 조용한 묘수, 너무 멋졌습니다. 자, 오늘은 저승사자 임은정 수사권을 주는 것만으로도 이 적폐들이 벌벌 떨고 있는 이런 이야기 해봤습니다. 자, 시사건건은 노무현의 시대가 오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공감되셨다면 임은정 검사가 다 찾아서 다 수사해서 밝혀줄 거라 믿는 분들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